제주가 중국의 섬 되고 있다. 무단횡단의 한복판 용변까지. 중국인 관광객 일탈행위 확산. 제주도민 더는 못 참아. 제주특별자치도 2025년 6월 30일 기자 이지훈. 최근 제주도 곳곳에서 중국인 관광객의 일탈 행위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불만과 불안이 크게 달하고 있다. 무단횡단은 물론이고 공공장소에서 용변을 보는 사례까지 적발되면서 제주가 중국의 섬이 되어간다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다. 공공질서 무시횡단보도 무시하고 무단횡단 일상화. 제주시 연동의 번화가. 퇴근길 차량이 줄지어 서 있는 이곳에서 신호를 무시하고 도로를 건너는 관광객 무리는 낯선 풍경이 아니다. 특히 최근 한 영상에서는 중국인 관광객 10여 명이 줄지어 무단횡단하는 장면이 포착돼 지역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횡단보도가 바로 앞인데도 무리를 지어 도로를 건너요. 경적을 울려도 아랑곳하지 않죠. 마치 자기 나라처럼 행동합니다. 제주시민 김모 씨 41세. 공공장소서 용변까지 기초질서 완전 무시. 더 큰 충격은 용변 사건이다. 지난 6월 중순 한 중국인 관광객이 제주시 구좌읍 해안도로에서 갑자기 길가에 주저앉아 용변을 보는 장면이 인근 상인의 CCTV에 포착됐다. 주변에 공중화장실이 불과 50m 거리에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공분은 더욱 커졌다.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관광이 아니라 식민지처럼 행동해요. 지역 상권에도 큰 타격입니다. 구좌읍 해녀촌 운영자 박모 씨. 중국인 전용 여행사의 패키지 문제도 심각. 제주도 내 중국인 전용 여행사들의 저가 패키지 상품도 문제다. 공공질서를 교육하거나 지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돕기보다는 쇼핑 위주로 짜인 일정에 따라 관광객들이 무작정 몰려다니는 구조다. 심지어 일부 가이드들은 한국 문화는 자유롭다는 식으로 설명해 무질서를 조장하고 있다는 지적도 있다. 실제로 한 관광 가이드는 SNS 생중계에서 제주에선 아무 데서나 담배 피워도 된다. 자유로운 나라니까라고 말해 논란을 키웠다. 지역 주민들 더는 못 참아 청원과 신고 잇따라. 이에 대한 반발도 거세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과 제주도청 민원창구에는 중국인 무단횡단, 공공장소 오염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요청이 수백 건 올라왔고 일부 주민들은 외국인 전용 관광교육 의무화 촉구 서명운동까지 시작했다. 관광은 좋지만 기본은 지켜야죠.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모습 보여주기 부끄러워요. 제주 거주 학부모 오모 씨 38세. 제주도 당국 단속 강화하겠다면서도 뒷북 대응 비판. 제주도 관광정책과 관계자는 외국인 관광객 대상 공공질서 안내를 강화하고 있으며 무단행위에 대해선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일각에선 이미 수년 전부터 지적됐던 문제인데 지금 대응은 너무 늦다는 비판이 나온다. 또한 관련 법령이 미비해 실질적인 처벌이 어렵다는 점도 문제다. 현재 외국인 관광객의 경범죄 행위에 대해선 처벌 수단이 제한적이고 강제 출국 등의 조치도 사실상 어렵다는 지적이다. 전문가 제언 이제는 관광의 질을 높여야. 관광학과 송정우 교수 제주대학교는 이제는 많이 오는 관광이 아닌 지속 가능한 관광으로 정책 방향을 바꿔야 한다며 외국인 대상 입도 교육, 여행사 자격 인증제 도입, 관광객 매너 인증제 등의 방안도 고민할 때라고 강조했다. 마무리.
중국인 관광객의 증가가 제주 경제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던 시기도 있었다. 하지만 문화 차이를 넘어선 일탈과 무질서가 방치된다면 이는 단순한 불편이 아닌 지역 공동체의 존엄과 공공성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 지금이야말로 관광의 본질에 대해 진지하게 성찰하고 규범을 바로 세울 때다.